아, 지각할 뻔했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왜 자꾸 늦어?
아니, 내가 다니는 횡단보도 시간이 너무 짧아. 난 분명히 깜빡거릴 때 뛰었는데도 벌써 빨간불이 됐어.
뭔 횡단보도 이용하는데? 내가 건너는 횡단보도는 신호 시간이 길어서 볼 일이 잘 없는데.
그러게 나는 큰 길 봐서 그런가? 저 멀리서 신호만 봐서도 금방 뛰면 금방 건너.
내가 다니는 횡단보도는 좀 작아서 그런가?
아, 맞아. 횡단보도마다 신호 시간이 조금씩 다를걸?
횡단보도 신호 시간은 어떻게 정했을까?
아, 그건 내가 잘 알아. 알려줄까?
응.
응.
횡단보도의 시간은 사람이 걷는 속도와 그 횡단보도의 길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
횡단보도의 길이가 길고 짧음에 따라 횡단보도의 시간이 달라진다는 건가?
아, 이게 그럼 걷는 속도는 어떻게 구하는 건데? 약간 느리게 걷고 빠르게 걷는 것도 시간이 정해지는데 영향을 줘?
뭐 사람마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사람들의 평균 속도를 구해서 그, 그 평균 속도를 기준으로 횡단보도 시간을 구한다고 해. 특히 우리 학교 옆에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린이의 평균 속도가 0.8m/s니까 0.8m/s를 기준으로 횡단보도 시간을 구하는 거야.
아, 어린이는 보행 속도가 좀 느리니까 신호 시간이 좀 길어지겠구나.
그치. 거기다가 우리들이 안전하게 그리고 여유롭게 건널 수 있는 시간, 좌초부대 최저를 추가해서 횡단보도 시간을 안전하게 정한다고 해.
길이가 X미터인 횡단보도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면 신호등 시간은 어떻게 되는 걸까?
X? 요거 요새 배운 일차함수가 생각나는데? 신호등 시간을 y라고 하고 배려하는 시간을 7초라고 하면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임을 알 수 있어. 이걸 일차함수식으로 하면 어... 아! 그 y는 4분의 5x 플러스 7이라는 일차함수식을 세울 수 있어.
일차함수라면 나 그래프 그리는 거 배웠는데 어떻게 그리더라?
글쎄.
글쎄?